일자리, 소득 주도 성장을 통해 중소기업 중심 경제구조로 전환을 꾀하고 있는 대한민국. 중소기업 중심 경제구조 실현을 위해 중소벤처기업부를 중심으로 상생혁신 정책을 펼치고 있는 산하기관들. 그 산하기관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으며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을 이해하는 시간. 서민 경제를 살리기 위한 최우선 과제, 바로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경쟁력 강화일 텐데요. 오늘은 그 자세한 내용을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면 힘이 되고 들어두면 길이 보이는 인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서민 경제의 근간이자 우리나라의 핵심 원동력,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상인들. 그들을 위한 보다 체계적이고 직접적인 지원을 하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상인이 국민경제의 주역으로 자생력을 갖추도록 끊임없이 상생의 길을 모색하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김흥빈 이사장을 만나봅니다. 상생으로 혁신, 중소벤처기업의 미래를 말하다. 오늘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김흥빈 이사장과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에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이곳에 저희가 왔어요. 그간 취임 2년 차를 맞으셔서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이 있겠습니다만 그중에서 주요 사업 먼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예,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2014년에 발족한 이후 소상공인 육성, 전통시장과 상점가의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단은 그간 소상공인의 생애주기에 따른 지원으로 소상공인의 시장 경쟁력과 자생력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협동조합이나 나들가게 지원, 소공인 육성과 같은 사업을 통해 소상공인들에게 업종이나 형태별로 지원을 강화하고 안전하고 편리한 전통시장 만들기를 통하여 활력 제고에 힘써왔습니다. 특히 올해는 2조 2천억 원의 규모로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활성화 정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 도전, 협력, 상생, 소통이라는 5개의 가치 아래 소상공인이 진정으로 어려워하는 부분을 찾아내어 해결을 도모하는 동시에 규모의 경제 실현, 소상공인의 권익보호, 혁신을 주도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지속 발굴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상인이 자생력을 갖추고 꾸준히 경쟁력을 높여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2조 원이 넘는 돈이면 굉장히 큰 액수인데 그만큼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에 전폭적인 지지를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근데 올해 초에 그 비전 선포식을 새롭게 하셨더라고요. 그 기관이 탄생한 지 5년 차에 이렇게 새롭게 뭔가 결의를 하고 다짐을 한 이유가 또 따로 있을 것도 같고 또 어떤 것들을 결의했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예, 공단 설립 5년 차라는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5년 차는 새로운 정부가 신설한 중소벤처기업부가 제대로 자리를 잡아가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이에 맞추어 정부의 국정과제를 보다 적극적으로 수행하고자 비전을 다시 한번 정비하게 된 것입니다. 취임한 이래 우리가 찾는 답이 현장에 있다는 생각으로 많은 곳을 다니고 그곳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서 우리 공단이 나아갈 방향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단의 새로운 미션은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끌어 국민경제 활성화에 기여한다로 정했습니다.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에 희망과 행복을 드리는 것이 우리 공단의 설립 취지이자 염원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미션을 바탕으로 성장과 활력으로 서민경제의 내일을 여는 희망, 행복의 동반자가 되겠다는 비전도 선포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앞으로 공단이 전하는 소식에서 열정 플러스 5도씨라는 표현을 자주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화와 혁신, 도전, 협력, 상생, 소통은 5가지 핵심 가치로서 우리 소상공인이 발전하고 공단의 업무를 수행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가치입니다. 이 5가지 핵심 가치의 영문 첫 글자로 OC를 찾아냈습니다. 성공 한 발자국 앞에 있는 우리 소상공인들이 열정으로 5도씨를 더하면 100도씨를 넘어 끓어오르는 기쁨을 볼 수 있으리라는 염원을 담은 슬로건입니다. 언제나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상인들의 충실한 대변인이 될 것을 약속하는 의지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5도씨의 열정을 더 더해서 100도가 되는, 그래서 끓는 물이 되면 그 표현이 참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이제 좀 창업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창업 100만 시대라고도 하고요. 근데 물론 창업을 시작을 해서 뭐 VC들한테 뭐 투자도 받고 해서 잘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하고 이 소상공인들은 좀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스타트업, 그중에서도 우리 소상공인들을 위한 지원 정책들 분명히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는 마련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까요?
창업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소상공인들의 실패 부담을 덜어주고 혁신 활동을 촉진시켜주는 돌파구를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확하고 체계적인 창업 정보의 제공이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단에서는 창업하려고 하는 업종별, 지역별로 현황과 정보에 대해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는 상권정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권정보 시스템의 빅데이터를 분석한 업종 추천 서비스와 위험 요인을 사전에 파악할 수 있는 창업 기상도 서비스도 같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교육부터 멘토링, 체험점포 운영, 창업을 위한 자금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라고 하는 제도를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지난 3년간 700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준비된 졸업생 172명을 사업화 지원하여 97.7%라는 높은 생존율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올해부터 새롭게 추진하는 창업 관련 사업에는 생활혁신형 창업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청년 일자리 대책에 따라 올해 5,000개의 생활혁신형 창업기업을 발굴하여 지원한다는 사업입니다. 창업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 사전검토를 거쳐 성장 가능성이 높은 유망 아이템 중심의 예비 창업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창업만 도울 것이 아니라 창업을 해서 오랜 시간 동안 살아남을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제도까지 지금 설명을 해주셨어요. 97.7%면 거의 뭐 100% 생존율이 높다는 얘기가 되네요.
예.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런 소상공인들 시장 경쟁력을 갖추고 또 앞서 나와야 될 텐데 이 시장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공단에서 어떤 제도 또 어떻게 도와주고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반대로 이제 사업을 그만해야겠다. 좀 폐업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이분들을 위한 지원 정책은 없나요?
소상공인 교육이나 컨설팅, 정책자금 지원과 같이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데는 다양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각자 개별의 소상공인의 애로를 해소하는 것을 넘어서 소상공인들을 모아 특징 있는 장점을 결합하고 규모의 경제를 이루어가는 사업들은 보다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것을 말씀드리면 소상공인 협동조합 활성화 사업이 있습니다. 2012년 협동조합 기본법이 제정되고 이제 협동조합은 1만 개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협업화.
협동조합의 3년간의 생존율은 93.1%로서 40%에 불과한 일반 소상공인을 훨씬 뛰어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합당 1억 원대 총액 지원 방식을 폐지하고 조합 규모와 역량에 따라 차등 지원하는 방식으로 경쟁력 제고에 힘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우리나라의 속담처럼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집적지를 기준으로 전국 32곳에 소공인 특화지원센터를 설치하고 1만 5천여 소공인을 지원하는 소공인 특화지원 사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공동설비 지원, 소공인 공동의 기술개발 지원을 통해 자생력을 갖추고 경쟁력을 높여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신 폐업을 고려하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사업에는 재창업 패키지와 희망 리턴 패키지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재기 지원. 여러분, 소상공인 재기 지원 사업을 아시나요?
재창업 패키지라고 하는 것은 업종 전환을 희망하는 소상공인들에게 전문교육과 멘토링을 지원하여 재창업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소상공인이 안정적으로 폐업하고 임금 근로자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할 예정인데요.
희망 리턴 패키지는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의 임금 근로자 전환 지원을 통해서 안정적인 터를 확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재창업을 원하는 소상공인에게도 전담 멘토링을 제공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 소상공인들의 시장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정말 좀 두 발로 뛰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상공인과 전통시장과 이렇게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전통시장의 활성화, 그 경쟁력을 위해서도 지금 지원 방안, 제도들이 있죠?
예.
네, 설명해 주실까요?
전통시장 지원에 관해서는 올해 중점 지원 방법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희망사업 프로젝트는 지난 2008년부터 10년간 이어온 특성화 시장 육성 사업을 고객과 상인 중심으로 개편한 내용입니다.
여기에 독창적인 사업 아이디어를 지원하는 희망사업 프로젝트와 금란도 전통시장 지원 방향의 큰 특징은 상인의 자율적 안전관리와 새로운 아이디어에 기반하여 상향식 지원 방식으로 전환하고 고객이 편안하게 사고 다양한 혜택을 누리도록 지원한다는 점인데요.
정형화된 관주도의 하향식 방식에서 벗어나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아이디어를 시장 상인들이 직접 제안하도록 하는 상향식 방식으로 개편하였습니다. 그리고 청년 상인 육성 사업을 통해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고 전통시장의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젊은 고객 유입 촉진을 위해 청년 상인 육성을 강화합니다. 청년 상인 도약 지원 사업을 통해 힘을 보태는데요.
특히 올해는 창업 전 incubating 점포를 운영함으로써 시행착오를 최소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전통시장을 만들기 위해 전통시장 화재 공제 사업과 전통시장 안전점검 사업 역시 공단이 운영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전통시장은 워낙 노후화된 건물이 많다 보니 화재에 취약한 것이 사실입니다.
2018년도부터는 총체적인 화재 예방 안전체계가 구축됩니다. 화재 안전과 관련된 제도적인 개선부터 시설의 재정비를 통해 안전하게 거듭날 예정이니 이제부터 화재 걱정 뚜!
그러다 보니 화재보험 가입이 쉽지만은 않은 것 역시 현실입니다. 공단은 이러한 사회적 재난에 대한 안전망을 구축함으로써 전통시장 상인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그 든든한 지원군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전통시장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도 여러 가지 제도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제도 아래 잘 이루어지고 있다. 근데 그 정책을 만드시고 실행함에 있어서 이분들이 그 정책을 바탕으로 아, 이렇게 성공한 사례, 우수 사례 이런 걸 보시면 굉장히 좀 뿌듯하실 것도 같은데 그런 우수 사례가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실까요?
혹시 당진 전통시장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당진 전통, 예, 들어봤습니다.
대형마트와 협업을 통해 당진시장 안에 마련한 상생스토어는 무척 긍정적인 평가가 높습니다.
상생스토어는 시장 안에 비어있는 유휴 공간을 활용했지만 기존 시장의 상품과는 차별화된 제품을 판매함으로써 불필요한 경쟁을 막고 있습니다. 상생스토어를 새로 찾아오는 고객들은 자연스럽게 원래 있던 시장의 장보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이 같이 잘 살게 되는 상생협력 윈윈이라고 하는 결실이 맺어졌습니다. 이처럼 융합과 상생은 지금까지 가지던 한계를 벗어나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군데는 완도에 있는 완도 매생이 협동조합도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례입니다. 이곳은 지역 특산물인 매생이를 활용해 성공한 협동조합입니다. 시장성 있는 건조 매생이 블록이라고 하는 새 제품 개발을 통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전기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원재료를 수요 예측을 바탕으로 해서 공급하는 양식장과 연간으로 구매 물량과 가격을 미리 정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중보다 높은 구입 가격을 지불하면서도 보다 높은 수익을 남길 수 있게 됐다는 의미입니다. 공급 양식장들과 협동조합이 같이 잘 되는 의미 있는 상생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 대기업이 참여하지 않는 지역마트와 같은 틈새 시장을 찾아냄으로써 연간 매출액이 28억 원을 달성해냈습니다. 이러한 롤모델들이 하나둘 점점 더 늘어나 우리 소상공인들과 전통시장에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핵심적인 단어는 상생 같아요. 그냥 혼자 잘 살 것이 아니라 뭐 협동조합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상생 스토어도 마찬가지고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하다 보면 아, 또 이런 방향으로 흐를 수 있겠구나라고 또 한 가지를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뭐 블로그도 잘 운영을 하고 계시고 또 최근에 그 소통팔달이라는 기자단도 발족을 하셨는데 그만큼 뭔가 정책과 정책 수요자가 친해지는 느낌이 자꾸만 들어요. 그래서 지금 그간의 행보들과 앞으로의 행보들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어떻게 나아가실 건지 방향도 좀 궁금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시청하고 계신 우리 소상공인에게 당부의 말씀 해주신다면요.
마지막으로 해서 끝난 지 오래되지 않은 올해 2018년 러시아 월드컵을 말씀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표팀은 16강 진출에는 좌절했지만 6월 말에 있었던 마지막 경기에서 세계 최강의 독일 전차 군단을 멈춰세우는 이 대회 최고의 이변을 이루어냈습니다.
우리 대표팀의 시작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더 물러설 곳이 없어진 우리 대표팀은 16강에 가야만 한다는 불굴의 의지, 지난날 4강까지 갈 수 있었던 기술력과 투지를 다시 한번 살려냈습니다. 세계 최강을 넘어서는 대표팀을 보며 저는 우리 소상공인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대기업의 골목상권 진입, 일부 산업의 구조조정으로 인한 경기회복 둔화에 맞서는 우리 소상공인들의 모습이 독일 전차 앞에 선 우리 대표팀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대표팀이 염원과 투지로 최선을 다한 것처럼 우리 소상공인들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웃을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온다고 믿습니다. 우리 공단도 앞으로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이 가진 잠재력과 가능성을 이끌어내고 성공하는 그날까지 항상 같이 고민하고 가능한 방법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310만 소상공인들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듣고 담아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공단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을 위해서 지금처럼, 아니 지금보다도 더 멋지게 뛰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김흥빈 이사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